나 지금 조금 창피해서 <laughs> 이러고 있어요. 오늘은 어, 대학교 때 단짝이었던 친구가 갑자기 한 칠 년 만에 연락이 와서 만나게 됐고요. 어, 서면에 있는 고복샤브에 제가 이 집 좋아하거든요. 근데 올 때마다 느끼는데 너무 먼저 와서 주문하고 있고요. 보여드릴게요. 자, 고기 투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친구가 동생이거든요. 저보다 한 살 어린. 다 와간다네요. 그래서 지금 고기 투하해서 먹어볼게요. 아, 근데 제가 체기가 좀 있어가지고 엄청 며칠 동안 고생했거든요. 그래서 또 겁이 나가지고 방금 편의점 가가지고 가스명수 한 병 마시고 왔어요. 아침엔 약도 먹었고. 그래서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다소 우려는 되지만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학교 졸업할 때 어, 그때 휴학하고 본인도 휴학하고 해가지고 시기가 안 맞아가지고 진짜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삼 학년 때 늘 붙어 다니던 친구거든요. 그때 대학교 때 보고 얼굴 한 번도 안 봤어. 왔어? 완전 어색. 야, 니 왜 이리 이뻐졌는데?
에?
왜 이리 이뻐졌냐? 어?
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
살을 싹 다 뺐네?
뺀 건 아닌데 빠졌어. 나 이거 수술해가지고.
이, 아이, 어쩌다 그런 일이.
그러게, 나도 그런 일이 왜 일어났는지 모르겠네.
그니까.
갑자기 왜 되는 일 없는데.
그치? 되는 일 하나도 없지. 교통사고 났지?
어? 교통사고 났다고? 언제?
그것도 한 십 일 됐습니다.
아, 아, 그래. 운전하는 것 같던데. 그것 때문에 사고 난 건가?
내가, 내가 실수로 박았어, 주차하다가. 예. 언니, 작년에도 교통사고 세 번 있었거든?
에이,
세 번 나가지고 그래갖고 차가 일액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차 바꿨잖아. 그래서 작년에 산 새, 새 차야. 새 차인데 일월 일일 날, 아, 나 좀 또 짜증나네. 일월 일일이 다 했다. 그러니까.
잘 되려고 그래.
잘 되려고.
잘 되려고 이렇게 시간을 준다.
전화위복 아니겠습니까?
럭키비키잖아.
호사다마. 이거 야채도 좀 추가하자. 응. 무릎 다 깨먹고 막 못 헤어진다고.
진상, 진상. 어, 내가 며칠 전에 그 오빠 다시 만났다. 지나가다 봤다.
마도로스?
응, 아니, 코드 남친.
아, 진짜?
응.
여기서?
서면에 지나가는데 나는 운전하고 있었고 자기는 이렇게 근데 여기 근처 살아가지고 본가가 여기 근처라서 그럴 수도 있지.
음.
근데 너무 신기한 거 뭔지 아나? 그렇게 좋아했는데 나는 그 오빠랑 내랑 결혼할 줄 알았거든? 근데 아무런 감정이 안 드는 거 있지.
원래 정리되고 나면 그렇지.
그 시간이 약이야.
시간이 지나면.
진짜 시간이 약이야. 그러니까 한결같이 지켜줄 여자가 이렇게 순정이 있는 여자를 좀 원했나 봐.
어, 어.
이해했어? 응. 마음이 급하다 애가. 그때는 결혼이라도 하고 싶은 마음인 거 알지? 남자도 군대 가기 직전에 여자친구가. 그리고 직진남이잖아.
음.
걔가 언니 마치면은 매일 데리러 왔다. 매일. 밤늦게. 아, 또 생각이 열받네. 맥주 한잔 하자. 자, 추가 해체 들어갑니다. 떠들기 바빠가지고. 아이고.
좀 되면은
어, 되면은 끓으면은 고기 넣을게요. 아, 진짜. 니도 진짜 안 되겠다, 인간. 인간이 되라, 인간아. 그랬더만은 걔가 이제 내한테 연락이 왔어. 그랬더니 근데 걔가 또 연락이 온 거야, 내한테.
뭐 결혼할 때까지 계속 그럴라.
어, 결혼했다, 지금.
아,
평균, 대한민국 평균 결혼하기 직전에 삼 점 몇 명 만난다던데.
그 정도 만난 거 같네, 나도.
맞지? 그렇지?
음,
그래서 겨, 결혼하자는 거야.
얼마 만에?
그냥 바로 결혼하자는데?
그 사람도 얼빵.
나 언니도 유명한 칼국수집에 있었는데 그때가 좀 더웠거든? 뭐란잖아. 언니 밖에서 땀 뻘뻘 흘리면서 대기하고 있고 자기는 렌트카에 들어가고 에어컨 바람 쐬고 있었다. 번호 되면 불러라고.
어?
그 내가 또 그 기다렸다, 바보가. 이 등신이.
가스라이팅 당했네.
아니, 난 그거 먹고 싶어서 그냥.
아니,
그래갖고 니는 부산 돌아가면은 헤어진다. 왜냐면 내가 그때 운전을 못했거든.
음.
니는 부산 돌아가면 이제 너는 끝이다 하면서. 근데 또 차였어.
어?
언니가 차인 게 편하다. 근데 우리 오빠가 작년에 결혼을 했거든. 사촌 오빠가.
그때 왔어?
와, 거기 그때 온 거 있지, 뻔뻔하게. 아니, 말하는 게 맞나? 사람들이 먹방 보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가 봐.
왜 하는 거에 대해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그지?
나는 그냥 난 유튜브 많이 안 보거든.
응. 아, 그러면요. 아, 그렇게 해주세요.
아, 유튜브 잘 안 보거든.
아, 진짜? 그럼 이거 뭐하고 사냐? 맨날 강아지 산책이나 시키고. 인생의 재미가 뭔데?
인생의 재미?
술도 안 마셔. 유튜브도 안 봐. 도파민 천국 유튜브도 안 봐. 남친이랑 연애연애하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아니 뭐 인생 꼭 재미가 있어야 되나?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사는 거지.
야, 니, 니 완전 그거 했네. 도가 텄네. 어?
아니 뭔가 찾으려고 하면 찾으려고 하면 안 되는 것 같더라고.
현학자가 됐네. 현학자가 다 됐어. 니 그거 아프고 나서 생긴 변화지.
아니 그렇진 않은데 그냥 좀 의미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뭔가 어 그냥 막 그렇게 뭘 하러 다니고 뭘 하고 굳이 그런 거를 찾아야 하나?
아이고, 의미 없다, 야. 어. 결혼 생각은 없어?
결혼 결혼은 아직 생각 없어.
어. 어.
하자고 하는데
어.
어, 내가 아직 준비가 덜 됐어.
음. 니도 나이 좀 되잖아.
아 그런 게 아니고 나도 이제 모아놓은 돈이 있었는데 지금 내가 양산을 이사 갔거든.
어. 응.
그래가지고 이사 가면 어 양산 어 본가 이사 갔어.
뭐지? 뭔가? 음. 근데? 아, <laughs> 음.
그래가지고 그 새 집으로 이사 가가지고 거기에 집을 살 때 돈을 보탰어.
어. 음. 현실적으로 결혼하기가 좀 무리다.
어 그래서 내가 이제 모아놓은 돈이 다 거기로 들어가서 일단 없다라고 나는 이제 결혼 생각 있으니까 솔직하게 말했어.
응.